설마 추석 때 다이어트한 배신자 없으시죠?
아니야.
이제 추석 끝났으니까 묵혀둔 저당밥솥 다시 꺼내볼게요. 제발. 이게 진짜 좋은 게 일반 밥보다 당, 칼로리를 줄여주는데 전자레인지로 뚝딱 만들 수 있어서 저 같은 밥순이들이 간편하게 다이어트하기 딱이거든요. 근데 이제 맛있어야 되니까 저당솥밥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삼십 분 정도 불린 쌀 위에 물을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붓고 가지랑 새우 올리고 전자레인지에 십이 분 돌려주면 짜잔! 내 살을 가지새우 솥밥입니다. 이 위에 만능 솥밥 양념장을 뿌려주면 기가 막히는 다이어트 솥밥이 됩니다. 밥이 질릴 때는 원팬 파스타를 먹어주는데 듀럼밀 파스타면 일 인분 넣고 십이 분 돌려줍니다. 그대로 물 뺀 다음에 알리오올리오 소스랑 새우 넣고 좀 더 돌리면 뚝딱 완전 간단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아, 근데 날씨가 좀 쌀쌀한 게 겨울 간식 먹을 때가 된 것 같은데. 고구마는 유명한 다이어트 음식이죠. 십이 분 돌리면 끝이고요. 여러분, 호빵도 다이어트 간식인 거 알고 계셨나요? 몰랐을 겁니다. 왜냐면 아니니까요. 너무 다이어트하면 요요 오니까 저처럼 먹고 싶은 것도 가끔 먹어주십시오. 이제는 더 이상 미루면 안 되는 다이어트 저당밥솥이 만 삼천구백 원!